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다가 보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다시 말하면 생명의 복음, 구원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완성이 됩니다. 33년 만에 완성이 되죠. 그래서 이제 완성된 이 복음이 성령의 역사에 따라서 이제 전 지역으로 이렇게 조금씩 퍼져나가게 됩니다. 근데 퍼져나갈 때 사도들도 목숨을 다해서 그 복음을 전파했지만 그 복음을 수종드는 많은 평신도들도 사실상 굉장한 헌신을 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들을 도와서 복음에 헌신한 그 평신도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입니다. 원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소아시아 본도에서 태어나서 유대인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떤 일로 로마에 갔는지는 몰라도 로마에 갔는데 거기서 브리스길라라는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원래 브리스가는 로마 귀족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김씨, 이씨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그 귀족적인 이름을 가진 그런 가문들이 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발견되는 로마 비문에 보면 브리스가 누구, 브리스가 누구 이렇게 발견이 돼요. 그러니까 이 브리스길라는 로마 명성 가문의 여인이에요. 그런데 지금 유대인인 아굴라하고 결혼해가지고 유대교로 개종한 여인이죠. 예. 그래서 완전히 로마 사람이 이제 남편을 통하여서 완전히 유대교로 개종을 해갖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고 알고, 그 다음에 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은 특별히 성경을 누구를 열심히 가르치냐면 부인. 왜냐하면 집안에서 성경 교육을 담당하는 게 부인이잖아요. 그래서 남편 못지않게 유대인 여자들은 성경에 능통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방 여자이지만은 브리스길라가 구약 성경에는 능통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브리스길라가 이렇게 아굴라와 결혼해서 지금 로마에 살고 있는데 로마 제4대 황제인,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잘 아는 검은 고양이 네롱 네롱 했을 때 우리가 네로 네로 그러죠. 예. 다시 말하면 그 악한 왕 네로의 아버지가 글라우디오 그 네 번째 왕이에요. 네 번째 황제인데 요 글라우디오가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추방령을 내렸어요. 유대인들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래가지고 추방령을 내렸어요. 잠깐 여러분 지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그래서 이 로마에서 글라우디오가 네로의 아버지가 추방령을 내리니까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어디로 왔냐면 배 타고 어디로? 고린도로 온 거죠. 예, 고린도로 이주했어요. 그러니 여기가 얼마나 먼 거리겠어요. 배로도 엄청난 거리죠. 목숨을 걸고 고린도에 이제 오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에서 천막을 깁는 그런 이제 사업을 하면서 거기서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마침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령이 이 드로아에서 빨리 유럽 쪽으로 가라는 그런 음성을 주셔서 그가 이제 유럽 쪽에 이렇게 쭉 복음을 증거하다가 고린도까지 오게 됩니다. 근데 고린도에 왔을 때는 사도 바울이 굉장히 복음적으로 지쳐 있었어요. 왜냐하면 가는 곳곳마다 핍박을 당하고 매맞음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수많은 그런 회당에서 유대인으로부터 거세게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심령이 굉장히 지쳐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지쳐있는 상태에서 누구를 만났냐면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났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간다면 이 만남을 누가 주선했을까요? 주님이 주선했죠. 사도 바울에게 일평생 가장 좋은 동역자를 주님께서 이렇게 만나게 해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을 만난 다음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그곳에서 지금 구약에 능통하고 구약의 율법이나 제사법이나 의식법들 이런 거에 대해서는 능통해요. 그리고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예수가 구약에 예언된 그런 구세주요 또한 그리스도라는 것은 아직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잘 몰라요. 그런데 사도 바울을 만남으로 완전히 그들은 복음의 능력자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을 완전히 알고 있었는데 그 구약을 알고 있긴 알고 있는데 수박 겉핥기식이고 구약 39권의 핵심이 뭐죠? 핵심 내용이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요, 예수 그리스도 일생이요, 예수 그리스도 사상이요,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구약 전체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유대 종교자들은 마치 율법을 볼 때 수건을 쓰고 본 것처럼 봤다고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성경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내가 눈에다 수건을 싹 이렇게 보면 이 글자가 제대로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성경책은 펴져 있지만은 사실상 이 글씨를 잘 못 보는 것처럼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에 대해서 능통했지만 구약 성경에 담겨있는 구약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핵심을 몰랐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성경에 설교를 하고 설교를 듣지만은 아무리 설교를 들어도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알고 모세에 대해서는 알고 율법에 대해서는 알고 제사법에 대해서는 아는데 성경의 중심축인 나사렛 예수에 대해서, 십자가 복음에 대해서, 생명의 복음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면 마치 수건을 쓰고 성경을 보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수건을 쓰고 있는 상태 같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사도 바울을 만남으로 완전히 성경에 능한 자가 되므로 능력 있는 자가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복 있는 사람이고 복 있는 만남이에요. 만약에 사도 바울을 이들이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끔찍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이렇게 만나게 함으로 이제는 복음의 일꾼으로 이렇게 탄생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서 한 1년 6개월 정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고 또한 구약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과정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굴라는 사업하는 사람이요, 브리스길라는 집에서 살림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 살림할 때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의 은혜를 받고 초신자들을 얼마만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돕고 섬겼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능히 그렇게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의 그런 사역자를 만남으로, 하나의 애제를 만남으로, 돕는 자를 만남으로 이렇게 고린도 지역의 복음이 크게 확산되는 그런 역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여러분 중요한 사람이냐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잠깐 지도 좀 보여주세요. 지금 이 고린도 교회에서 한 1년 6개월 정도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증거한 다음에 다시 이제 본 교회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을 방문하기 위해서 가는 도중에 에베소를 들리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에베소, 여기 보이죠? 예. 에베소를 가게 되는데 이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따라와요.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을 만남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전해 듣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다음에 이들이 결단을 해요. 이제 나의 남은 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고 사도 바울을 수종드는데 나의 일생을 마치겠다 해가지고 고린도에서 에베소까지 오려면 얼마나 먼 거리예요. 근데 에베소를 따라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요 에베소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남겨놔요. 왜 가보니까 에베소 지역에 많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의 교회가 있는데 교회들이 전부 다 어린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에베소 교회에 성도들을 지도하고 말씀으로 양육하고 또한 그들이 왔을 때 교회를 섬기라 해가지고 에베소 교회에 지금 누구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떨어뜨려 놓고 자기는 어디로 가냐면 지금 본 교회를 통하여서 또한 로마로 가게 돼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만남으로 인해서 자기 삶이 이제 없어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위해서 살겠다는 그런 결단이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이제 세워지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여러분 훌륭한 그런 사역자요 동역자를 지금 사도 바울이 만난 것을 알 수 있죠. 사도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잠깐 여러분 보실래요? 로마서 16장 3절에서부터 5절. 자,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그랬죠. 예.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 바울을 귀하게 여겨서 사도 바울 대신에 순교까지도 감당할 수 있는 각오를 가진 그런 에젤, 다시 말하면 동역자를 사도 바울은 만나게 되고, 그런 동역자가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이방인 교회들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칭찬하게 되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또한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렇게 헌신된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난 거에 대해서는 복음의 큰 확장을 예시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어느 정도로 말씀에 능통했냐면요. 여러분 사도행전 보세요. 18장 24절에서부터 한번 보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시작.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시작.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더라. 그렇죠. 잠깐 지도 좀 보여주세요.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어디에 있냐면 지금 사도 바울 명령에 의해서 에베소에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아볼로라는 사람이 예루살렘 요짝으로 쭉 올라가면 여기에 알렉산드리아 이쪽에서 난 사람이 지금 이 먼 거리를 통하여서 어디까지 왔냐면 에베소까지 온 거예요. 자, 요 알렉산드리아 그 애굽 위쪽에 있는 이쪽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고 얼마나 먼 거리입니까? 땅끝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볼로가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에베소 교회까지 온 거예요. 자, 누가 아볼로를 여기까지 보내게 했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성령이. 예. 그래서 아볼로가 에베소 교회에 와가지고 회당이 있으니까 가서 구약 성경을 설명하라는 거예요. 우리 민족 가운데 메시아가 오신다. 그런데 그 메시아가 오시는데 나사렛 예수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메시아가 우리 뒤에 오신다고 계속 설교했잖냐. 근데 아직 안 나타났는데 우리 기다려야 된다 하면서 회당에서 설교를 하는데 기가 막히게 구약에 능통한 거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가만히 듣다가 자기 집으로 데리고 온 거예요. 데려가가지고 네가 지금 말하는 그리스도, 세례 요한이 내 뒤에 오신다는 그 그리스도가 바로 저번에 십자가에 죽은 나사렛 예수다. 그러면서 구약 성경을 전부 다 풀어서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어느 정도 성경에 능통한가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아볼로도 구약에는 천재예요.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돼요. 유대인은 구약 전체에 전부 다 능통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을 가지고 예수에 대해서 접목만 시켜주면 그들은 성경 갖고 노는 박사들이란 말이에요. 애가 됐든 어른이 됐건 어부가 됐든 뭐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볼로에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성경을 가르치니까 나중에 이 아볼로가 어느 정도 성경에 유식한 사람이 되냐면 이 에베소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하면 성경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운 다음에 그가 어디로 가냐면 고린도로 가요. 고린도 교회 가가지고 목회자가 돼요. 나중에는 어느 정도 아볼로가 설교를 잘하냐면 나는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베드로파다 할 정도로 아볼로가 설교에 능해요. 그러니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만큼 성경에 능한 자고 얼마만큼 설교를 잘한 자입니까? 그런데도 사도 바울 설교에 버금갈 정도로 성도들이 좋아했으니 이 사람이 얼마만큼 성경에 능하고 성경에 능하고 설교에 능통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런 위대한 주의 종이 탄생된 것은 지금 누구에 의한 작품이죠? 성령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작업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어느 정도 성경에 능한 그런 하나님의 사역자였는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뿐만 아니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여러분 일생을 여러분이 보시면 어느 정도로 고생을 했냐면요. 자, 로마 황제에 의해서 추방령을 당해갖고 고린도에 옵니다. 고린도에서 누구를 만나죠? 사도 바울을 만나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죠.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자기 인생을 버려요. 이제부터 내 뜻대로 살지 않고 사도 바울 이 복음 사역자를 위해서 내가 헌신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기 시작합니다. 그 먼 거리 에베소로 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너는 나 따라오지 말고 에베소서 교회를 섬기고 이곳에서 성도를 섬기라. 그러니까 이곳에서 섬기다가 누구를 회심시켜요? 아볼로를 회심시키죠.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기 전에 에베소에서 사역하고 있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말해요. 지금 로마 교회가 세워진 지 얼마 안 됐다. 너는 가서 로마로 건너가가지고 로마 교회를 다시 세워라. 에베소에서 여러분 로마가 어느 정도 먼지 한번 보시겠어요? 잠깐 보여주세요. 지금 이 에베소에서 이렇게 삥 돌아가지고 로마까지 가라는 거예요.
지금 에베소에서 터를 잡고 에베소에서 완전히 복음의 사람으로서 섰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너는 이제는 어디로 가라? 로마로 가라. 왜? 조금 있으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죄수 신분으로 갔을 때 로마 사람들이 마중을 나왔는데 그 사람 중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로마의 주역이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지금 로마교회가 어느 집에서 시작이 된 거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만난 후 회심하고 그 다음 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위해서 억만리를 이동하면서 교회를 세우는 그런 위대한 일을 해요. 자, 그리고 나서 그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자, 잠깐 아까 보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로마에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평신도로 사는 거예요. 아볼로를 성경을 가리킬 정도의 그런 성경 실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는 평신도로 살아요. 왜 그럴까요? 자기 집을 교회로 내놓고 밥을 해주고 성경을 가리키고 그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우리가 일주일에 구역 예배 한 번만 드려도 성도 한 번씩 모셔서 예배 드리는 것도 부담으로 여기는데 365일 자기 집을 교회로 개방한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냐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에 와가지고 로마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 사역을 돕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이 죽기 전에 또 특명을 내립니다. 너는 다시 에베소로 가라. 그래가지고 다시 어디를, 로마에서 에베소로 다시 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죽음 직전에 디모데가 에베소 담임이었잖아요. 그런데 죽어가면서 나는 이제 곧 이제 처형을 당한다. 그런데 죽으면서 자기가 수십 년 동안 사역하면서 자기에게 가장 그 도움을 줬던 사람들을 몇 명을 불러요. 근데 부르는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예요. 잠깐 보실래요? 자, 디모데후서. 자, 4장 7절 보면 사도 바울이 죽음을 얼마 안 납뒀어요, 지금. 자, 이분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에 있는 거고 감옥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로마에서 다시 어디로 왔어요? 에베소로 왔어요. 자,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자, 이렇게 죽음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19절 보세요. 시작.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10년, 20년, 30년, 40년 신앙생활을 했어요. 근데 죽음 목전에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 안에 살면서 내가 누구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을까? 누구를 통해서 사랑을 받았을까? 복음 때문에 누가 나 때문에 고생했을까? 이것을 살펴본다면 사실상 다 많죠. 근데 죽음 직전에 특별히 기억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어느 정도 헌신했겠어요? 죽음을 앞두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내 대신 문안해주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고마웠다는 거죠. 복음을 위해서 헌신해줘서 고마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만난 뒤로부터 자기 인생 자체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이리 가시오 그러면 가고, 저리 가시오 그러면 가고. 근데 요리 가시오 저리 가시오가 이 옆 동네에서 앞 동네냐는 거예요. 이국만리예요. 이국만리. 에베소로 가시오, 노마로 가시오, 노마에서 다시 가시오. 이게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 많이 부르죠. 한번 불러볼까요? 부름받아 낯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이 늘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이 늘 막으리까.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가는 곳은 전부 다 자기 집을 교회로 내놨어요. 그리고 나서 교회가 어느 정도 성장하면, 로마도 한 지역만 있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그러면 그 지역에서 교회가 세워지면 또 다른 지역으로 다른 지역으로 해서 가서 교회가 세워지면 사도 바울이 이제는 지금 너에게 필요한 것은 에베소가 지금 너무 연약해져 있다. 그러면 다시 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를 또 다시 여기서 저기서 세움으로 인해서 나중에 에베소에서 일생을 마쳐요. 평신도라 할지라도 지금 신약 성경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이름이 6번에서 7번 정도 등장하거든요. 그런데 등장하는 이유가 있어요. 사도 바울 못지않게, 베드로 못지않게, 사도 요한 못지않게 평신도로서 목숨을 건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이들에게는 하늘의 면류관이 얼마나 찬란하게, 상급이 얼마나 찬란하게 있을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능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서도 이 부서에서 저 부서, 저 부서에서 이 부서, 왜 그럴까요? 때로는 내 도움이 필요하고 나의 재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일들이 참 많아요. 그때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을 비우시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1년이면 중고등부 영혼을 위해서 문학의 날, 또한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어린이 영혼 구원, 그 다음에 이제 봄이 돌아오면 우리 연합선교에서 아파트 돌아다니면서 칼도 갈아주고 부침개도 해주고 또한 주보를 통해서 전단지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전도 사역을 해요. 예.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이국만리도 가고 천리도 갔는데 우리 이 좁은 곳에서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 했을 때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순종함으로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서 배우는 것이 하나 있어요. 순종이라는 거예요. 주의 종을 능가하는 말씀의 지식과 지혜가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어느 정도로 이 사람을 인정하냐면 로마 교회를 맡기고 에베소 교회를 맡겨요. 그런데도 그들은 자기 직분을 넘어가지 않아요. 주의 종이 되면 밥할 수 없고 빨래할 수 없고 일일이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복음이 능하고 그렇게 성경에 능통했지만은 그 능통함을 가지고 입히고 또한 세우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함으로 인해서 평신도로서 자기 사역을 마친다는 거예요. 하지만 평신도가 됐던 주의 종이 됐던 각자 주님께서 주신 재능과 달란트대로 사역을 한다면 주님께서 각자에게 맞는 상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낮에 우리 김기대 목사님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내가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줬다. 그리고 복음을 전해줌으로 그들이 각자 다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남은 인생은 이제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 그런데 내가 구원이 있다고 가르쳐갖고 그들이 구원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너희 남은 인생에 면류관이 있다고 가르친 다음에 내가 죄를 하지 않고 내가 게을러가지고 내가 뒤처져 버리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예. 그래서 나는 내가 십자가 복음을 준 사람과 더불어서 나는 경쟁한다. 예. 경쟁해서 그들도 자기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가지만 나도 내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간다. 그러면서 나는 내 상을 뺏기지 않을 것이다 하는 그런 각오를 성경에서 여러분 보여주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받은 직분대로, 여러분 받은 재능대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빨리 증거되기를 원해요. 한 사람이라도 더 듣기를 원해요. 교회의 성도가 아무리 많아도 예수를 안 만나면 말짱할 것이에요. 무조건 교회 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주의 종은 끊임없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해야 되고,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능통하게 성경을 가르칠 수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는 교사나 모든 성도가 돼야 돼요. 그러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 갈릴리 교회를 통해서 아직도 남은 그런 구원받을 자들을 붙여주시고 구원받게 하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줄 믿습니다. 주의 재림이 가까워요. 세계는 이제 하나 됐어요. 예, 주의 재림이 가까워요. 이제 주의 재림이 점점점 다가오면 복음 전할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요. 지금 열려있을 때 나와 여러분 더 열심을 내서 올 한 해 복음을 위해서 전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복음성가 178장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중. 불 좀 꺼주세요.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오라 가네. 할렐루야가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